저희가 작년에 패배를 해서 그 패배를 사실 일 년 동안 잊지 않고 있었거든요. 그 패배를 복수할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또 후배들한테 그 진 기분을 느끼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 제 약속을 지켜서 너무 뿌듯합니다. 오.
어떻게 기억하고 계시는지?
어, 일단 제 몫이 컸다기보다는 팀원들이 꾸준히 일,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득점할 수 있었던 거요. 제 몫이 아니라 다 이제 팀원들의 몫인 것 같아요.
강한 일 대일 수비가 들어오면서 약간 핸들링할 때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은데
아, 네. 네. 또 일 년 전에 그런 수비를 갖고 나왔을 때 이번에도 똑같이 수비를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그 예상하고 준비하고 계속 비디오 보면서 복습했던 게 오늘 다행히 제가 좀 잘 뚫고 집중 견, 집중 견제를 뚫고 잘 득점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경기에 임하는 특별한 마음가짐 같은 게 있으셨나요?
일단 제가 이번에 뭐 프로를 가게 되면서 마지막 정기전이었는데요. 그래서 연세대학교 선수들보다 좀 간절했고 또 무조건 저는 이기고 나고 싶었거든요. 지고 나가면 마음이 안 좋기 때문에. 그래서 꼭 이기고자 하는 그 욕망, 그 욕심이 오늘의 키가 아닌가 싶습니다. 저도 사실 얼리를 나갈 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 학교에 정도 많고 뭐 이렇게 학교 생활, 대학 생활 이런 게 이제 프로를 가면 없는 거기 때문에. 근데 제가 좀 한 단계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좀 대담하고 용감한 결정을 내야 된다 생각해서 그 결정했는데 음, 앞으로 잘 될 거예요. 네. <laughs> 오늘하고 내일 또 확실하게 마무리해서 고려대 학우분들과 축제를 한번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